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인민복 아닙니다. 누구야? 인민복 나와. 손바닥 대. 좌파 개론. 왜냐하면 제가 지금 좌파 물이 하루가 다르게 빠지고 있어요. 아직은 좌파적 생각의 알고리즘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그거를 영상으로 오늘 남기면서 여러분 이거 나중에 큰 자료가 될 겁니다. 주변에 좌파들 많잖아. 좌파들 많잖아. 회사 가도 많고 교회 가도 많고 절에 가도 많고 학교 가도 많고 그 인간들이 왜 그렇게 사는지. 자, 요쪽에 지금 제가 요쪽 보고 말하는 게 여기 지금 잘 보입니다. 채팅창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옆에 보고 말한다고 해서 쟤는 어딜 보고 말하는 거야? 사시인가? 김예지인가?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글씨 잘 보여요? 이게 왜 좌파가 되냐? 고지식하고 좀 멍청한 애들이 많이 그 좌파가 돼요. 왜냐하면 한국식 교육의 폐해예요. 아, 알트제이님 4,000원 감사합니다. 자, 한국식 교육으로 만들어진 게 좌파다. 왜? 한국식 교육은 무엇을 강조해요? 민족주의와 전체주의를 강조합니다. 어릴 때부터 옆에 이웃을 도와라, 따뜻하게 해라, F식, F! 공감! 쓸데없는 이 공감을 강조하기 시작했어요. 언젠가부터. 이걸 누가 가르쳐? 전교조. 전교조가 가르치기 때문에 이거를 열심히 배운 애들이 말이야, 보통 좌파가 돼요. 말 안 듣고 놀고 이랬던 애들은 우파에 남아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왜? 기본적으로 대한민국은 보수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이 보수적이에요. 보수적이야. 연애 와서 막 그냥 아무나 개방적으로 손 막 잡아줘? 막 뽀뽀 막 해줘. 아니야. 보수적이야. 그리고 해줘 마인드. 해줘. 이게 기본적으로 있습니다. 이게 장착이 되어 있으면 이 우로 오기 힘들어요. 예? 아시겠죠? 패배주의. 나와. 오빠 해줘 나와. 오빠 빼 나와. 자, 여러분들 제발 집중하세요. 이거 이러면 안 돼요. 거기다가 피해의식. 우리나라 사람들 어디에 피해의식이 있어요? 정답입니다. 일본. 또 하나 어디 있어? 전두환 정답. 자, 오타니 미국 정답. 이런 것들을 갖고 간다. 해조 마인드가 어디에 있냐면 대리를 합니다. 대리. 모든 거를 자기가 하지 않아요. 대리를 시킵니다. 대리. 지금 대리 뛰는 사람 누구야? 좌파에서. 김어준. 김어준이 대리를 뛰어. 무슨 대리? 지식의 대리를 뛴다. 우파들 특징이 뭐야? 우리는 자기가 구글링 해보고 적어도 자기가 네이버에 쳐보고 고향이 어딘지 뭔지 그거를 우리는 직접 하잖아. 누구한테 물어보지 않아요. 근데 이거를 김어준한테 지식의 대리를 지금 하고 있다. 그럼 아까 얘기했죠. 미국, 일본, 군부정권 이 피해의식. 근데 그게 실체가 있어요? 없어요? 실체가 없다. 실체가 전혀 없다. 그리고 또 재벌 있죠. 재벌. 재벌 해체 외치죠. 근데 재벌 해체 실체가 있어? 없다. 유한길. <laughs> 얘네들은 스탠스가 맨날 바뀌어.
왜? 지식의 대리. 뭐라 그랬어요? 김어준이나 민주당이 원하는 대로 얘네들은 그러니까 쏙쏙쏙쏙 변한 거야. 우리는 뭐야? 좀 아니다 싶으면은 보수는 정치인도 버려요. 보수는 정치인도 버려. 왜? 내가 하는 거기 때문에. 좋아요 눌러줘야 여러분들 이 좋은 강의 많은 분들에게 알려줄 수 있습니다. 좋아요. 이제 기본, 이게 기본입니다. 자, 그럼 1번 경제관. 내 주변에 무슨 우리 영틀티 삼촌, 작은 아빠들 경제관이 어떤지 한번 좀 말 좀 해봐요. 경제관이 맛이 갔거든, 얘네들이. 분배 있고 계획경제, 값 떨어져야 한다. 그쵸? 공짜 좋아함. 맞아. 근데 공짜에 환장하는 건 사실 뭐 우리도 마찬가지. 난 공짜 좋아. 대신 공짜에 환장하는데 다른 점 뭐냐면, 나도 공짜 좋아해요. 여러분들도 공짜 좋아하잖아. 근데 공짜에 대해서 세상에 공짜 없다는 걸 우리는 알아. 에라 몰라, 일단 받아. 이거랑 좀 다르다는 얘기. 얘네들도 잘 사는 거 좋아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일하긴 싫어. 이게 좌파 기본 마인드. 성장 좋아합니다. 당연히 좋아해. 근데 나는 성장이 없어. 자, 나는 성장이 없어. 그러니까 누굴 탓해? 사회 탓을 한다. 시장의 불평등. 근데 사실 알고 보면 시장은 불평등한 적이 없고, 반대로 얘기하면 언제나 불평등해요. 시장은 언제나 불평등. 이거를 모르니까, 이거를 전혀 알 수가 없고, 이런 거에 대해서 문제의식이 없으니까 뭘 해? 국가야, 시장의 불평등을 해소해줘. 해소해줘. 아까 뭐라 그랬어? 해조 마인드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돼 있다 그랬죠. 억울한 거야. 내가 못 살고 상대적으로 얘네들 눈은 여기 위에 가 있거든. 위에 가 있는데 시장의 불평등을 탓해. 시장의 불평등을 탓해버려. 국가야, 시장의 불평등을 해소해줘. 해조 마인드가 일로 가니까 이걸 누가 해줘? 민주당한테 해달라 그러는 거야. 민주당이 근데 그걸 해주냐? 해주는 척만 한다. 척만. 해줄 수가 없어요, 민주당도. 이재명이 지금 못한다는 거를 이제 자기가 대통령이 되니까 뭐 이도 저도 못하면서 우클릭도 하고 좌클릭도 하고 위클릭도 하고 아래클릭도 하고 막 그러는 거야. 이게 진짜 도와줘야 하는 사람. 여기서 이제 진짜 무서운 얘기가 나옵니다. 세상에는 진짜 도와줘야 하는 사람들이 존재해요. 옛날에는 장애인, 아이, 노인 이렇게 딱 태불이었단 말이야. 근데 얘네들이 뭘 해? 사회적 약자를 도와야 되는 거야. 여긴 약자가 맞아요. 옛날부터 약자였어요. 박정희 대통령 때도 노약자, 장애인은 챙겼어요. 여긴 사회적 약자니까. 그래서 근데 민주당에서 이거를 근데 아무한테나 해줄 수가 없잖아. 명분이 필요하다 아닙니까? 배급을 줄 명분이 필요해. 약자를 늘려. 사회적 약자를 늘려. 무슨 말이야? 여성도 사회적 약자로 만들어. 여성도 사회적 약자로 만들어. 그럼 여성 돈 줄 수 있지. 표 사는 거야. 몇 표야? 특정 지역 출신 약자가 돼. 비정규직도 약자가 돼. 외국인도 약자야. 또 뭐가 있어요? 유가족. 유가족도 사회적 약자로 만들어. 유가족이 사회적 약자야? 아니야. 근데 너희 힘들지, 너희 힘들지, 너희 힘들지 하면서 유가족도 사회적 약자로 만들어버려. 성소수자도 약자야. 성소수자도 약자로 만들어버려. 그럼 뭐야?
사회의 약자가 옛날에 노약자 장애인이었던 굉장히 단순한 우리가 도와줘야 했던 그 사회적 약자들을 여성, 특정 지역 출신, 비정규직, 외국인, 유가족, 성소수자, 동학 반란 유가족 다 약자로 만들어. 동학도 돈 줘. 그러니까 맞아. 내 얘기가 그 얘기야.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계속 명분을 만들어서 돈을 줘. 그러면 얘네들이 되게 기분이가 좋아. 기모찌가 돼. 기모찌 상태로 1번을 찍어버려. 표를 받기 위해서 이 경제관을 이용하는 거야. 청년도 약자. 그래, 맞아. 청년. 청년이 왜 약자야? 청년은 강자야. 청년이 왜 약자야? 이유 있어? 없잖아. 그러면 도대체 강자가 누구야? 강자. 조국이 서울에 잘 사는 청년은 극우라는데 조국이 사회적 강자입니다. 조국이 사회적 강자야. 다음 경제관 다음은 국제관. 요즘 말이 많죠? 총 3개로 나눠집니다. 1번 대미관. 미국 좋아. 미국 정치인 싫어. 싫어 싫어. 미국 가고 싶어. 비행기 타고 쭉 가고 싶어. 근데 MBC에 트럼프가 나와. MBC에 트럼프가 나와. 그럼 MBC에서 뭐라 그래? 무조건 나쁜 놈이랑. 미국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해 얘네들이. 이거 잘 들으세요. 중요한 거예요. 저 나라도 미래가 없네. 조만간 망하겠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좌파적 상식입니다. 자, 근데 이거를 30년째 하고 있다. 이거를 30년째 하고 있는데 그냥 아이고 저거 맨날 조지 부시 보고 아이고 지금은 잘 나가지만 저거 조만간 망하겠네. 조금 있다가 또 뭐 오바마 보다가 오바마 보면서 아이고 뭐 저런 또 망하겠네. 트럼프 보면서 또 망하겠네. 바이든 보면서 저거 또 망하겠네. 30년째 지금 그걸 하고 있다. 그게 좌파의 국제관의 대미 관계다. 질투야, 질투. 질투예요. 질투. 대1 요거 할 거 많죠. 국제관. 대1 뭐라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 좌파들이 일본 어떻게 해? 내가 못 사는 이유, 내가 지금 거지꼴로 사는 이유 일본 때문이다. 자, 여기서 되게 어려운 어떻게 보면 쉬울 수 있는데 이게 어떤 식으로 지금 이 생각의 체계가 가는 줄 아세요? 왜? 나의 조상은 꼿꼿하게 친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친일을 하지 않아서 내 조상님이 토착 왜구가 아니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살고 있어도 나는 대한민국이 자랑스럽다 만세. 나의 조상님은 근데 그 토착 왜구란 게 말이에요. 그냥 우리는 일본 사람이었어 당시에. 그냥 일본 사람이었어. 한국의 식민이었다고. 그냥 물 흐르는 대로 살았던 사람들이야. 여기서 뭐가 빠져있어? 조선이 얼마나 조선 말기에 대한제국 때 얼마나 부패하고 무능한 나라였는지가 전혀 없어요 얘네들은. 그거에 대해 생각을 단 한 번이라도 해봤냐? 안 했다. 전혀 하지 않았다. 그런 생각은 단 1도 안 했다. 왜? 아무도 안 알려주니까. 지식의 대리라 그랬죠? 김어준이 그 얘기를 안 하고 EBS, KBS, TVN에서 그 얘기를 안 하기 때문에 얘네들은 모른다. 그리고 여기 뭐 나와? 민비 나와요. 민비 얘기 나와야지. 자, 민비 얘기 확 나와줘야지. 민비 얘기 뭐야? 조선의 국모다! 조선의 국모를 썰컹했다. 쓸었다. 와, 그냥 감정이야.
왜 민비를 죽였는지 그런 거 하나도 없어. 국모를 죽인 No Japan, 이걸로 그냥 가는 거야. 손흥민 한일전은 이겨야지. 왜? 한일전 지면 어때? 나가거든. 그렇지, 나가거든. 노래 어떻게 불러? 이 밤이 이거 맞나? 나가거든 나갈 텐데. 그래서 막 그거 막 이미연 막 펑펑 울고 있어. 이미연이 막 펑펑 울면서 막 내가 조선의 국모다. 그럼 막 와, 국뽕이 막 차올라가지고 그러고 나서 지금 귀칼이 300만이 넘었어. 300만을 돌파했어요. 귀멸의 칼날 무한성편. 무현성 아니야, 무한성이야. 무한성이야. 무현성 아니야, 무한성. 오사카 겁나가. 남친한테 오마카세 사달라 그래. 나도 오마카세 먹고 싶어. 나도 오마카세 먹고 싶어. 오빠 오빠 오마카세 사줘. 나도 오마카세 먹고 싶어. 뭐야, 일본 대일관은 한일전, 축구 한일전과 나 가거든. 나 가거든. 이걸로 그냥 끝나는 거예요. 내가 조선의 국모다. 그냥 그게 No Japan의 이유야. 여러분들 무슨 뭐 얘네들이 무슨 뭐 대단한 그런 게 없어요. 그런 게 없어요. 그냥 국모를 죽인 나쁜 일본 놈들. 그것도 이제 드라마로 역사를 배운 거지. 반이라는데 쿠쿠 가서 초밥 처먹어. 맞아요. 자, 나 가거든, 나 오거돈, 나 오거돈이라니. 아, 진짜. 나 오거돈 나와. 나 가거든이지. 나 오거돈 뭐야? 나와. 나 오거돈 나와. 대북관. 요게 쉽습니다. 여기 굉장히 쉬워요. 아, 불쌍해. 아, 불쌍해, 불쌍해. 따라해봐. 아, 불쌍해, 불쌍해. 아, 불쌍해, 불쌍해. 김정은 개새끼. 김정은 멍멍이. 여기까지 똑같아. 여기까지 똑같아. 근데 여기서 어떻게 돼? 우리는 보수 우파들은 김정은이 대화가 된다는 걸 알아 몰라? 대화가 안 된다는 걸 알아 몰라? 대화가 당연히 안 되죠. 왜? 역사가 보여주잖아. 역사가 보여줘. 김일성이가 그랬고, 김정일이가 그랬고, 그러면 정은이도 대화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근데 얘네들은 김일성, 김정은, 김정일 다 똑같이 얘네들은 대화가 된다고 말도 안 되는 그런 망상을 가지고 살아. 그래서 쟤네 잘 달래봐. 잘 달래서 잘 살게. 김정일이 잘 달래서 김정은이를, 아, 헷갈려. 이름도 다 비슷비슷하게 돼서 김 뭐 초록이 이렇게 김초록 막 이렇게 따로 지어놓으면 되게 보기 편할 텐데. 여기서 뭐라 그래? 민주당은 북한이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달래, 그래 달래서 대화하면 된다고 해요. 걔네들은. 누구보다 민주당이 필요로 하는 건 북한이에요. 북한이 필요해요. 북한이 계속 있어야 민주당의 반대를 위한 반대가 가능해져. 북한이 없으면 민주당은 뭘 할 거야? 남북 평화쇼 하고. 맞아요. 그러면 민주당은 통일을 원해 안 원해? 자, 제가 이렇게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자, 너무 집중하지 마세요. 살짝 너무 좋은 강의다. 위에 국민은행 계좌. 자, 통일을 원하지 않는다. 우리의 소원은 통일 노래 요즘 사라졌죠. 뭐라고 속여? 뭐라고 속여? 얘기해봐, 피디님. 통일을 하지 말아야 할 이유 뭐라 그래? 대표적인 거. 가장 첫 번째. 그렇지. 돈. 돈, 머니. 사실입니다. 근데 돈 많이 들어요. 그러면 통일 비용은 들어. 근데 여기 이렇게 대륙이 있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섬이야, 사실. 섬나라에서 대륙 국가로 가는 발판이 돼요. 그리고 여기 자원들도 좀 있겠죠? 자원이란 것도 가서 해보면 희토류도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안에 일단 2500만인가? 그 정도 되지? 북한 인구가 2500만의 어떤 그런 인구가 내수 시장이 더 활성화된다. 그러니까 우파들도 통일을 반대. 왜? 왜? 통일 비용 든다. 여기까지만 나왔기 때문이야. 통일 비용이 든다. 그러나 통일 비용이 들되 해보자 그거야. 지금보다 나빠질 게 뭐. 그래서 이런 얘기를 그러면 해? 해? 그럼 뭐라 그래? 아 몰라. 점심 뭐 먹을 거야.